안녕하세요, 미쓰김입니다. 제가 만두를 만들어 보려고 재료를 준비했어요. 대부분 사람들이 집에서 만두를 해먹는 걸 굉장히 손이 많이 간다고 생각하시는데요. 아, 이십오 년 정도 저는 경력이 됐거든요. 매년 만두를 자주 해먹는데 겨울엔 특히나 많이 해먹어요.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제가 이제 자, 재료는 다 손질을 했어요. 아주 간단해요. 두부 한 모 꼭 짜서 놓고요. 돼지고기 그냥 갈아서 정육점에서 갈아서 가져오면 돼요. 두부랑 양이 비슷하죠. 앞다리살로 비계가 좀 있는 걸로 갈아야 돼요. 그래서 두부가 한 모에 한 사백오십 그램 정도 되는데 고기는 한 오백 그램 정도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부추, 전구지 간에 좋잖아요. 청열작용하는 부추. 그냥 깨끗이 씻어서 다져 놓으면 돼요. 그리고 당면, 어, 물에 불리지 않은 건 한 십 분 정도 삶으면 되고요. 물에 불려서 삶으면 물이 끓을 때 당면 건져서 넣고 한 이, 삼 분 정도만 삶으면 당면이 그냥 쫀득쫀득하니 잘 익어요. 그 다음에 집에 있는 신김치 물 꼭 짜서 다져 놓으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 다섯 가지만 넣고 만두를 만들면 굉장히 깔끔해요. 그런데 여기 고기에다가 양념을 해야 되죠. 자, 양념도 아주 간단합니다. 마늘 맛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마늘 한 수저 정도, 작은 수저로 한 수저 정도 넣고요. 그 다음에 맛소금, 집에 있으신 맛소금 살살 뿌려주세요. 두부에도 조금 뿌려주시고, 그 다음에 후춧가루 좀 넣어주세요. 후춧가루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저는 술은 안 먹는데 항상 집에 소주가 있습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음식할 때 소주를 넣어요. 어, 미림이라는 제품을 넣잖아요. 그런 제품 넣으셔도 되는데 소주 한 두 수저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계란, 계란 두 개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계란 두 개 정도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버무려 주시면 돼요. 다. 아유. 자, 이렇게 재료를 다 버무려서요. 만두 만들면 돼요. 제가 평소보다 좀 적게 만들었어요. 저녁으로 가족들이 먹을 거라. 평소에는 두부도 두 모 정도 넣고 고기도 한 오백 그램 정도 더 넣고요. 여기까지 재료가 올라오는데, 어, 요 정도면 한 이삼십 분이면 다 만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만두피는 마트에서 구매하세요. 사십 장 정도 될 거예요. 찹쌀로 만든 만두피인데 이렇게 하면 재료 준비하는데 한 사십 분? 만두 만드는데 한 이십 분? 금방 끝나요. 어, 여러분들 여기 만두피에다 물을 살짝 묻혀주세요. 그래야 얘가 떨어지지 않고 잘 붙어요.
만두 만드는 거 정말 쉬워요. 어, 유명한 요리사님들 나와서도 많이 알려주시고 하는데 그냥 제, 저는 제가 만든 레시피가 딱 맛있는 것 같아요. 신김치 맛있고 두부랑 돼지고기, 그리고 부추, 그 다음에 당면 이렇게만 딱 넣고 이렇게 붙여주시면, 그냥 모양도 엄청 잘 만들려고 하지 마세요. 그렇게 기본, 기본형으로 <laughs> 그냥 기본형으로 만들면 돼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해서 만두를 만들어서 제가 한번 쪄 보겠습니다. 쪄서 바로 먹으면 더 맛있는데 아직 아무도 안 와서 제가 오기 전에 쪄서 주려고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물기 살짝 묻혀 주시고요. 여기다가 좀 매콤하게 드시려면 매운 고춧가루 조금 살살 뿌려서 속을 만들어도 되고요. 어, 양념장을 매콤한 청양고춧가루 넣어서 만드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해서 그냥 기본 모양으로 만들어요. 어차피 입속에 들어가면 다 부서지잖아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쪄보겠습니다, 여러분. 지금 김이 오르고 있습니다. 자, 맛있게 쪄지고 있지요. <laughs> 색깔이 변하고 있어요. 만두피 색깔이. 이렇게 변하면 거의 다 익었다는 얘기예요. 자, 한 일 분 정도만 더 찔게요. 만두가 완성이 됐습니다. 먹음직스러워 보이나요? <laughs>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집에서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재료비도 많이 안 들고. 김치 겉절이, 배추 겉절이, 그리고 만두간장 이렇게 해서 그냥 뚝딱 만들어서 한 끼 식사로 드시면 돼요. 제가 어, 촬영을 잘 못하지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여러분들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